부패가 대지를 뒤덮을 것이니 피어오른 질병이 네 눈과 심장을 파먹고 자라리라.
아, 진짜.
악마들을 보기 위해서 일리아칸의 눈을 이용해야 하네.
이거 맞아 이거?
나와라, 도착.
그랬지.
네.
죽음의 의식을 시작한다. 이제 붉은 달은 운명의 궤적에 오르리라.
문남나 받고 들어갈게요.
네.
나에게 그 비천한 생명을 바쳐라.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게.
의무가 되어라.
암수 다음 사람 던져주세요.
음.
아이고.
어, 큰일 났다.
이거 다 일 파 다 다 걸렸는데?
우와,
됐다.
어, 다행이다.
이게 되네?
나이스.
장판 조심.
세 시죠, 세 시.
됐어.
가운데 간다, 가운데 간다. 아.
열 시 가는 중.
아, 이게 안 됐네. 위에요.
일곱 시 가는 중.
육각이죠.
무력 중. X, 육각, 육각.
아래.
밑에 주차들을 봐. 아, 씨.
중, 중앙.
또 중앙이에요.
아래.
아, 아래 위험, 아래 위험.
스카님, 스카님.
자.
아, 나 이거 막고 있잖아.
이 중앙 또 온다. 중앙 온다, 중앙.
중앙 조심. 여섯 시 지워주세요. 오케이.
아우, 야.
다섯 시, 이거 다섯 시랑 일곱 시가 제일 비싼 것 같다, 이거. 돌리.
존나 날라와. 사방에 나 아까 빗줄기 네 개 날라왔다니까, 씨발.
어.
아, 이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좀만 있으면 찐문데. 가운데.
대각선.
아, 이거 아닌데. 까비. 이렇게 깨져.
각인.
확인.
나
검은 색깔 보이고.
우리 오른쪽으로 와야 돼, 오른쪽으로.
돌죠, 돌죠. 위로, 위로.
저거 아직 안 터졌어요, 슬라임.
어.
어디?
우리 우리 나, 나 타느라 못 가. 슬라임 아래에 있어.
슬라임 어디 있는데? 아래? 어, 이거 뭐야?
아래?
아, 이거구나, 슬라임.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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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 나 돌려야겠다, 이거 나.
나 바로
맞나?
나이스.
나이스.
다섯 시에 깔려 있어요.
아, 이거.
레이저. 아, 어, 샀다.
무력.
레이저.
도는 거.
거 도는 거. 위로.
조금 밟고 해요.
아래 조심. 아래 낫 조심.
열린다.
낫. 갈고리 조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제가 눈인가?
하는 건가?
피하기.
그 쾌골?
아, 씨발, 시작 쿨인데?
아, 자, 안돼 안돼 안돼.
아,
네, 제가 제가 하나, 하나 들어갈게요.
아, 살려줘, 씨.
버텨 버텨. 그냥 버텨. 물량 먹고.
떨어졌어요.
레이저 아래다, 레이저 아래.
아 씨발년. 어, 나 살려줘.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 힐 있어, 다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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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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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급스, 급스, 급스.
어, 나이스.
아, 저 시야 밖에서 쏘는 중.
검은 나.
있어요.
검은 낫 모여있어.
위로 위로 위로.
검은 나 검은 나 일로. 아.
일단 아래 갈게요.
아, 뭐.
여기 여기 보스 근처에 있어 와봐.
아래 카운터.
나이스.
이거 무력화 되면 좋겠다.
됐다.
아, 저 좆됐긴 했네.
아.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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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와.
빼야 돼요 저희 빼야 돼.
일단 빼. 됐다.
맞다.
지금 지금
아, 왜 이래.
괜찮아, 괜찮아.
응.
할만해요.
아
레이저.
레이저 위에 위에 레이저 위에 레이저.
아우 쉣. 아, 나 여기 사인데? 나 좀 빡센데 잠깐만.
그냥 좀 사려봐.
음.
오색만 안 되면 돼.
어 이거 세시로
레이저.
저
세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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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시로.
아.
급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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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습.
급습 조심.
어, 뭐야, 저 너무.
세
멀리 멀리.
아, 아파 아파.
아, 받아. 나 가야 관리해야겠다 나는.
레이저.
레이저.
암- 아, 암수 다음 사람 던져줘요.
터질게요.
저 저인데 지금?
이렇게 몇 초 안 남았어요.
임무 한번 하면 바로 갈 것 같은데.
한 번 더.
낫.
아.
위로 올라온다.
갈고리. 도는 것.
어 도는 거.
도는 거다.
일로.
위로.
오케이.
그냥 먹어, 안 되면.
나 밖에서 시정 누르고 있어.
나이스.
이거 밀어줘.
이거 각인. 낙인 낙인.
아, 씨발. 아, 씨발.
확인 없어 없어.
오, 오다. 씨발.
낙인 없어요. 딜 딜.
무력.
뭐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우.
나도 삼 스택이야.
팩 많은 사람은 조금.
카운터.
오케이.
이거 찐모
아이고, 어, 아이고.
안폭.
이거 풀어줘요, 풀어줘요, 이거 풀어줘요. 어, 나이스.
어, 됐다. 이거 딜각이다.
이거 찐모 한번 볼 수 있나?
바닥, 바닥.
중앙으로 땡겨와야 돼, 근데. 아, 나 사 스택, 씨발.
안돼, 안돼, 안돼.
어.
나, 나 세 개야. 관리.
이거 케어, 케어, 케어.
나 제발, 나 제발.
바드님 이거 케어.
어떻게 이거?
됐다.
나이스.
아니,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됐다, 됐다, 됐다. 자리, 자리.
아홉 시, 아홉 시, 세 시, 아홉 시, 세 시, 아홉 시, 세 시.
올 생존. 풀피로 만.
지금 게이지, 얼, 게이지, 게이지 얼마나 남았지?
각 있나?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그, 여덟 명이라서 조절 좀 해줘야 돼.
각성기 쓰지 말까?
근데 될 것 같기도 해요.
카운터 많이 쳤는데, 내가 뭐 이번에.
각성기 좀 쳐쳐 있어.
아, 됐다, 이제
아, 돼 있다, 돼 있다.
어, 많이 썼네.
됐다.
각성기 좀 쳐쳐 있어도 돼.
카운터 많이 쳐가지고. 돼, 이거.
지금쯤?
능력 조심하세요.
일, 어.
양옆 조심.
이거 쉬운 거.
줄수 보면 알려주고.
십팔, 십칠, 십육,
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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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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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고 고 고.
올 생존.
올생존.
아,
와.
준비 중.
가자, 이거 깨자, 이거 깨자.
여기서 버블 캐는
딜 애지간하면은
아, 집중하고.
이거
그, 그, 웜, 너무 구슬, 구슬탱이 깔지 말고.
두 번째 웜은, 두 번째 웜은 중간쯤에.
첫 번째 음
첫 번째 웜은 하던 대로 하면 돼.
침착하게 해요, 침착하게. 시정 아끼지 말고.
받아들긴 했는데.
뭐 삼 번 파 때만 다 살면 무조건 깨.
음, 삼분파 때만 다 살다 있으면 돼.
뭐야. 그 손가락 할퀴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낙사 그 집사님 때.
씨발, 제트 끄고 해야겠다.
그게 너무 빨리 나와.
너무 느려서.
에바야, 그거.
첫 번째 암수 던질게요, 제가. 남나, 기아님?
응?
카드 암수 세 개 있어.
여덟 명 다 살아있으면
암수, 암수 한두 개 있어, 지금.
오케이, 그러면
암, 암수 지금 엄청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던질게.
기아님 다 털어.
먼저 던지게 그럼.
어, 기아님이 그냥 계속 털어. 그냥.
끝나면 얘기할게요.
암수 한 발 남았어. 가드, 가드 한 발.
아래로.
바로 끝으로. 아, 한들바위가 너무 짜증난다. 익사가
파이팅.
바로 이쪽으로.
다 없어지네, 여기서.
아, 없어지네. 나쁘지 않네.
엄청해요.
일곱 시, 일곱 시.
워로드.
얘기했어, 일곱 시.
워로드 오른쪽에서 때려.
이거 안전, 안전.
무력 될라나? 힘들겠지. 빼야돼, 빼야돼.
아 제발.
오케이.
나이스.
어, 됐다.
이제 빨라, 빨라.
빠르다. 살면 될 듯? 암수.
아, 오케이. 안 붙었어.
음.
저 많아요.
일곱 시 조심, 일곱 시.
확인.
그치? 이거 가운데
가운데 조심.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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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조심, 가운데. 나이스.
곧 우리 근데 들어가야 됨. 가 가자, 가자.
나왔어요. 여기 일.
삼, 이, 일, 고!
이, 일.
고고.
오케이.
나이스.
굿.
다음 패턴 이백 줄.
그다음 여기, 그다음 촉수 여기.
쉬운 패턴.
그냥 그거예요. 밀려나는 거.
네, 이거 워로드님 무력해 주시면 좋아요, 저거.
오케이. 아, 천천히 할게.
아니.
천, 천, 천천히 할게,
이거 뒤로 뒤로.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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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천히.
앞으로, 조금 앞으로, 이번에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수.
여기요, 여기요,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보러 갈게요. 잡힌다.
아, 씨발.
아이, 네.
괜찮아요.
가운데 조심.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가운데 비고.
무력, 무력.
찍는다.
아, 그냥 물려먹어요.
이거 잡기 조심.
긁는다. 어, 긁는다, 긁는다. 어우, 쉣. 오케이.
어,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깨라고 했다.
직원 조심, 직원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살려줬다, 이게.
침착, 침착하게.
이거 쉬운 패턴.
파도.
여기 조심, 조심, 조금 조심. 어, 나이스.
여기 뒤에 웜 있어요. 여기 웜.
흔들려요. 바닥만, 바닥하고,
아, 웜, 웜 조심해야 돼.
네.
바닥하고 면상 봐요. 바닥하고 면상.
저 웜 안 들어가게 그냥 아래쪽에서 해. 저거 살려야 돼.
중간 손 조심.
음.
중간 손찍 조심.
네, 중간만 조심. 중간에 있지 말죠.
바닥하고 면상만.
안 되면 시장 그냥 안 가고, 시장 무죄, 무죄 시장 박아야 안 될 것 같으면.
손찍에 이제 레이저 한 번 남았어요.
어. 아.
피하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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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웜 썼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됐어, 됐어. 익사, 익사, 익사 괜찮아, 익사 괜찮아.
익사는 상관없어요. 익사 상관없어요.
어, 먹혔는데?
어?
저 깨야 되지 않아?
깨졌어, 깨져.
아, 아,
깨야 돼, 깨야 돼. 아,
아 깨줘야 되는데.
씨발.
부러지겠는데?
어, 위에 깨줘야 돼요, 위에.
아.
아, 이거 너무 터진다.
아, 씨발.
해봐요, 해봐요.
괜찮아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검은색 또 나올 수도 있어. 딜 조금만.
네, 부파 이거 무력, 무력 좀 넣어주세요, 무력. 무력.
딜을 살살 해야.
낱나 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상관없구나. 어, 뭐래, 뭐래.
그래, 가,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딜.
일단은, 예, 일단 딜 해봐요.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웜 나오기 전에
아, 오케이요. 해볼게요. 그럼.
딜컷 해야 되지 않나?
들 것 해야 돼, 들 것 해야 돼.
어,
아니, 안 해도 돼요. 여기
뒤로, 뒤로, 뒤로.
나이스, 나이스.
빡 때려도 돼요.
보험 있으니까 빡 딜해줘.
웜, 웜.
원 여기.
빡 때려도 된대요.
이거 그냥 이거 부셔줘.
빡 때려도 된대요.
이거 아무나 할게요. 되는 사람.
아무나 중앙 조심.
아무나 푸시. 어차피 이부파 시켰으니까.
이거 손 뒤로, 손 뒤로, 손 뒤로.
아, 가탱이로.
밀려난 거 조심.
저 살았어요, 살았어요.
웜을 깨줘요, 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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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른쪽으로.
할아버지 저거 죽, 저 죽여, 저거
어 이거
시간이 살아남.
죽여. 아, 뭐야.
어 보스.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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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사람 없지? 아, 저, 하...
엄 조심, 엄 조심.
범조심.
나 죽이, 내가 죽일게.
제 뒤에 웜 하
병화 죽였어. 했어.
잡았어요. 여기 조심.
이거 그냥 인원 안 쓰고 웨이 쓸게요. 그냥 개빡딜해요. 자, 삼, 이, 일, 고!
간다. 삼, 이, 일, 고!
이거 웨이예요, 그냥.
네.
오케이, 오케이.
분대장님 워로드님.
쉬운 패턴, 쉬운 패턴.
오롱님, 오롱님.
응, 아직 그거 안 쳤어.
아아 그렇군.
네, 아무것도 없어요. 뒤로 뒤로 빼고.
빼, 빼야 돼.
아래로, 아래로.
웜, 웜 살려놔야 돼.
중앙으로 빼. 뭐마다 생겨.
우리 웨이 쓸 거니까.
예.
원, 원.
기호롱, 기호롱.
아 나구나.
님.
아니, 뭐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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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웨이
직원, 직원.
저거,
쓸게. 웨이 중앙에 쏘면 되지. 아, 근데 위치가.
예.
아, 저걸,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싸. 우리,
쓰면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팔에서, 팔에서 일하면 돼.
쉬운 패턴.
아, 씨발, 이거 밀려나서 안 써져.
고고고고.
괜찮, 괜찮.
빼고.
얘 밀려난 거야, 그냥.
여기 손 조심.
천천히 쓸게.
손가락 칼치기.
죽는다.
여기.
저 부파가 되나?
아니요. 딜이 쩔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부파를 할 수가 있나?
아니요. 이제 그냥 잡으면 돼요, 딜로.
아, 그래?
긁기.
예. 열여덟 줄 남았
저 웜, 웜 건드리지, 웜, 웜 건드리지 마.
아, 그래? 열, 열여덟 줄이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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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웜 건드리지 마.
이번에 나온다.
지금 건드려도 돼, 이제. 지금 건드려도 돼.
이번에 이거 이거 나오잖아.
그거 건드 건드려도 돼요.
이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웜 하나 밖에 깔아 놓
그럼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효과.
아니야. 건들 필요 없어요. 이제 딜 그냥 딜하면 끝.
밀어, 밀어, 밀어. 아, 암수, 암수 털었어, 암수.
예.
자, 각성기.
나이스. 끝.
죽여, 죽여.
아.
어.
효과까지 나이스.
아, 씨발 새끼.
개새끼.
어우, 씨, 이발놈 그냥.
어, 부파 이거 할 수 있나?
뒤져라, 그냥. 애 같은 게임.
부파, 부파 할 수 있나? 아,
그거 안 돼.
아.
빨리 가라. 아.
아유, 더럽다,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진짜.
어떻게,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킵해? 스킵, 스킵할까?
아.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다.
아이, 보고, 보, 그냥 놔둬. 그냥.
아, 근데 이거 웨이가 답이었네.
아.
이난나가 병신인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아 근데
이게 다 살아있어서 딜이 밀려서 된 거 같긴 해.
그 토끼 네, 그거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어.
다 살아있으면은 오히려 그 삼부파 했을 때 추가 딜이 다 살아있는 게 더 이득 아닌가?
웜 관리.
지금 삼부파가 안 됐, 안 붙, 아니, 지금 삼부파 안 됐잖아, 지금.
근데 웨이 박, 그러니까 삼부파 저 무력 요구치가 존나 커서 방금 웨이 받고 우리가 무력을 존나 넣었는데도 거의 마지막에 됐잖아. 그러니까
예, 그냥 웨이는 딜로 쓴 거라서 이거 한
어, 웨이는 딜로 쓴 거고 저 이난나가 오히려 무력으로 쓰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 웨이가 더 좋다는 거예요?
이난나는 여덟 명 다 살고.
이난나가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웜 관리 되면은 웨이가 솔직히 좋죠.
어, 웨이가 더 나은, 웨이나 실리안으로 그냥 딜로 미는 게 더 나은 거 같아.
아, 근데 우리 방금 웨이 썼는데도 부파가 나오긴 나왔네요.
예,
피가 다 달긴 했지만.
예, 무력,
이난나 아니어도 부파를 뽑았네. 무력이 세네.
무력이 세긴 해서 웨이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씨, 이걸
아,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다.
네.
존나 배고팠는데.
열두 시간.
지옥 같은 벌초 준비해야 되네.
오케이, 너가 아까지.
아,
어우, 비아키스 카드 뭐야 이거. 그 비아키스 카드 나오나?
시선
이렇게 카드가 나왔어요? 와, 개부럽다.
비아키스 카드 나오네 여기서.
쿠쿠 카드는 안 나오나?
그 카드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뭐야?
아.
아, 다니엘? 아, 강, 다강투인가 보네.
다들 다니엘.
올강투 뭐야 이거.
얼강투인가?